자, 우리 교무실로 한번 가봅시다.
교무실.
어, 여기 방송실도 있네.
음.
방송실. 자, 교무실.
교무실.
교무기획부.
아, 무섭다.
교육과정부.
교육과정부. 어, 이, 이 정숙한 분위기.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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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혹시 여쭤봐도 돼요? 어떤 일로 이렇게 학생들이 와 있는지.
일 학년 학생하고 삼 학년 학생인데요.
네.
지금 일 학년 이제 모의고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일 학년 후배, 그다음에 선배가 어떻게 좀
아.
아, 그래요?
이제 알려주는, 네.
학년이 달라요?
네, 삼 학년 친구고요. 일 학년 친구.
일 학년 친구.
아니, 그, 뭐야?
아, 아니, 이거, 그거 봐야죠. 우리가 의정부 고등학교 하면은 졸업사진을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네, 졸업 당연하죠.
졸업사진.
그거 좀 구경 좀 해보면 될까요?
네, 졸업 앨범. 네.
아, 여기도 볼 수 있어요?
어.
네, 네.
아, 여기에 다 모여있구나.
아, 역시.
어, 교감쌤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네네.
자, 재밌는 거 한 번씩 찾아봐요.
독특한 거 하나씩 찾아보죠.
아, 재밌는 거 한번 찾아봐요. 아, <laughs> 아, 이거구나.
야, 강력한데요? 설현이죠?
네, 설현. 예, 저희 또 인...
입간판. 아, 아 토마스 기차도.
아니, 영화 히말라.
와!
어머, 어머, 어머. 핑미다, 핑미.
야, 이거 뭐야, 핑미!
와, 이걸 어떻게 찍었지?
핑미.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오케이, 이제 한번 찾아볼까요? 자, 자기가 최고다. 하나씩.
저는 강유한 학생.
용진이는.
사랑을 담아서 디바.
음. 자, 우리 두 친구예요. 자, 공개할게요. 먼저 안형철 친구. 이 친구는요, 모실 수가 없어요. 네, 미리 말씀드리지만 투명인간이에요.
아, 와.
대박.
아, 아이디어다.
투명인간.
와, 대박. 이 학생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표현했어요.
네. 뭘 표현했지? 기대된다. 음. 공개!
아, 예. F. 야, 완전 보호색이네.
와, 대박이다.
야, 웃긴 거 많다.
아, 재밌는 거 많다. 사실 이것만 봐도 하루가 다 지나갈 것 같아. 음.